안녕하세요. 이곳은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SK 화도주유소예요. 이곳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곳은 셀프 주유소가 아닌 풀 서비스 주유소입니다. 고객님께서 차량의 유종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기름을 넣어드려요. 셀프 주유소에 가서 이것저것 누르기 힘드시죠? 번거로우시죠? 이곳 SK 화도 주유소를 지나가다가 보시게 된다면 이곳에서 기름을 한번 넣어보세요. 기름 넣기 힘들지 않아요. 왜냐면 저희가 기름을 넣어드리니까요. 세차는 3만원 이상 주유 시 5,000원이고 3만원 밑으로는 6,000원입니다. 그리고 레이, 모닝, 스파크, 마티즈 차량은 기름을 넣으시나 안 넣으시나 4,000원이고요. 물기는 저쪽에서 닦아드립니다. 물기는 어디? 뭐 본네트 위하고 앞유리, 옆유리, 뒷유리 이렇게 닦아드리죠. 나는 여기서 알바를 하고 있는 도영이에요. 하늘이 우중충해도 세차문은 열고 있거든요.